안녕하세요. 영업의 신조입니다. 오늘은 목요일이네요. 어, 조금만 있으면 이제 주말이 옵니다. 금요일 티지아이에프 Tomorrow. 자, 오늘은 침묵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. 특히 해외 영업할 때, 뭐 국내 영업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이제 외국 사람들이랑 업무를 할 때는 굉장히 어, 파워풀한 어, 툴입니다. 전시학회나 뭐 이런 데서 고객을 만나서 얘기를 하거나 어, 현지 출장을 가가지고 어, 직접적인 그 계약을 얘기를 할 때 조건이 맞지 않아 협상이 굉장히 어려워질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는 우리가 줄 수 있는 대부분의 것들을 다 이제 오픈했음에도 불구하고 어, 협상이 잘 어, 이루어지지 않을 때는 어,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? 침묵을 어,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왜냐면 이제 자기가 할 건 다 했잖아요. 근데 그 사람도 그 negotiation table에 앉아 있는 것 자체가 이 협상을 원하는 바입니다. 근데 이제 자기가 어, 좀 더 많이 가져가기 위해서 좀 노력하는 그런 과정이거든요. 근데 어, 상대방이 협상 카드를 다 까놨는데도 불구하고 어, 계속 욕심을 부린다. 근데 그 상대가 어, 시종일관 침묵을 지키고 어, 있다. 그러면 어느 쪽이 답답할까요? 네, 우리 쪽이 아니라 그쪽이 더 답답합니다. 그래서 그쪽에서 어떤 어, 변경 제안이 올 때까지 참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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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참마셔야 됩니다. 그러면 그쪽에서 어, 입을 열거나 피드백이 줍니다. 왜 말이 없냐? 어, 여기까지 멀리 출장 와가지고 이거는 해결해야 되지 않냐? 그러면 우리가 여기까지는 조율을 좀 해보겠다. 이렇게 약간 호의적으로 어, 조금 나은 어, 제안으로 들어옵니다. 근데 이 침묵이 영업사원들한테 굉장히 지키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도 지킬 때는 침묵보다 큰 무기는 없다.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거의 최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고객이 계속해서 강력하게 어, 협상을 어, delay 시키거나 어, 더 강하게 요구를 제시할 때는 정말 오 분 힘들지만 침묵을 지키시는 것을 어, 추천드립니다. 어, 그 다음에는 또 음, 나머지 또 카드가 있으니까 그건 나중에 또 다른 영상으로 어, 돌아오겠습니다. 오늘 힘내시고요. 파이팅 하십시오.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영업의 신조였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